환경영향평가 통과를 위해 고의로 빠뜨리기도 한다는 겁니다.
비일비재하죠. 사업 다 취소되고.
심의기간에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황당하다고 털어놓습니다.
음료수 박스 있죠? 그러니까 봉투가 들어있었던.
금품을 건넨 겁니다. 지인들까지 동원해 통과를 부탁한 적.
말을 잘하는 사람을 통해서 들어와요.
대규모 개발을 둘러싼 사업자와 환경영향평가 대행업체의 부실한 평가서, 심의위원들을 향한 금품 청탁과 로비, 탐사K가 앞서 보도해드린 제주도 환경영향평가의 민낯입니다.
그렇다면 환경영향평가위원회 심의 이후 사실상 마지막 견제장치인 도의의 동의안 심사 과정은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이루어져 왔을까요? 오늘 탐사K에서는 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한 도의의 심의 과정의 불편한 진실을 들여다봤습니다.
사실 목소리를 내주시지 않으면 이런 취재 어려워 사실.
좀 불안한데.
아이, 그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지금 금방 저 준비할 테니까.
근데 환도위도 하셨잖아요, 예전에.
네. 근데 강자 나 지금 다 모든 거 다 잊어서 딱
위원장까지 하셨는데.
의원님 하실 때는 어땠어요?
부탁이 오겠지 않을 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판단은 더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겠지.
아.
예, 압력들이 많이 들어오지.
벌써 소문이 돌아요. 얼마 정도 지원을 해주겠다. 그걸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후원금 쪽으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 아는 지인이 데리고 와가지고.
좀 나쁘게 말하면 돈도 있고 가볍게 말하면 선물 공세도 하는 거고 일반적인 그거예요.
심의를
앞두고. 그러니까 심의를 앞두고 하죠.
선물이라 하면 혹시 어떤 종류, 어느 정도 선으로
어느 정도 선이냐면 한 100만 원 내외. 그건 뭐 딱히 정한 건 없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규모는 좀 다르겠지만 10만 단에서 억 단위까지도 가능하지만 그 사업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는 상당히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
분들 몇 분 중에는 전혀 그런 일이 없다라고 하는데 이런 대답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전혀 없다는 거는 좀 상식적으로 좀 이해는 좀 덜 됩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경조 문화가 상당히 발달돼가지고 합법적으로 이제 경조사 부조 문화들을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했다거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금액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더 이상 했다라는 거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판단이 복잡하죠.
뭡니까? 예, 사업이 규모가 있거나 또 그만큼 민감하거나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전방위로 이제 로비랄까, 정상적으로 표현하면 설명이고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뭐 로비나 이제 뭐 회유나 청탁이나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의원님 하실 때도 10대 때 환도위 하신 적 있잖아요.
제주도가 진짜 제주도를 의원 생활하기 힘듭니다. 소신 있게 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뭐 진짜 이거는 저희들 보기에도 아닌데 이렇게 들어오면 진짜 판단하기가 진짜 힘들죠. 힘들어. 압력을 들어오면 안 그렇습니까? 우리도 표를 먹고 살아야 되는 입장인데 저 새끼 뭐 다음에 보자 뭐 그렇게 하면 어떡해.
선거에 뭐 도와줬다고 사칭.
아,
<laughs> 가끔 한 번씩 만나고 뭐 또 이런 사람들이 전화 와서 뭐 좀 뭐 찾아오겠다 사무실에.
예.
그러면 아 그럼 와라. 와서 얘기하다 보면은 몇 사람이 또 같이 와서 뭐 자기가 뭐 그쪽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
아, 예.
지인이 희한하게 그 아는 사람들을 잘 데리고 오더라고.
정책자문위원들한테 문제가 심각해 마시요.
아.
그 의원들은 내용을 하나도 모르려고.
아.
특히 초선 의원들은 가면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의원을 다 지배해버려. 환경도시는 어렵잖아요.
네.
그럼 한 3선 되기 전에까지는 초선 때는 4년 동안은 거의 정책자문위원이 보도자료 다 정리행 이걸 이렇게 읽었으라고 하지 않으면 다른 도민들이 저 사람 바본가 생각할 정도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서 거의 정책자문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 구조가.
우린 잘 모르잖아요. 또 그 전문 용어라든가 그런 거 잘 모르니까 그걸 얘기하면 그 정치자문한테 검토를 한다든가 또 예를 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자료를 좀 챙겨오라 해가지고 그걸 좀 보고 그렇게 했죠.
제일 중요한 것은 해당 상임위원들이 과연 그 환경영향평가에 대해 가지고 분석할 만한 능력이 있느냐. 결국은 이제 정책자문위원들이라든지 전문위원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거의 뭐, 응? 좌지우지 되는 결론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게 의원들만 로비 대상이냐면 그게 아니고 그 직원들도 로비 대상이죠, 당연히.
자문위원이나 전문위원이 이런 대행업체 측과 가깝게 지내는 것도 실제로 보시기도 하신 거예요?
그렇죠. 아주 거의 가족이에요. 가족. 그것도 가족이라. 환경도시 쪽은 정책자문위원회 권력이 의원 권력보다 세.
해당 상임위 아니면은 사실은 무방비 상태라고 <laughs> 봐야 정상이라고 <laughs> 생각이 되는 거죠. 본회의에서는 형식적인 절차, 공부할 틈도 없고 관심도 없고, 그래서 결국 7, 8명 해당 상임위원을 뺀 나머지 의원님들은 사실은 단순히 거수기 노릇만 해주는 그런 문제점이 또 있죠.
환경영향평가서를 분석하고 잘못된 부분을 짚어줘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부결을 시킨다거나 이런 절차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도의에 오면 통과시키면서 면죄부를 줘버리는 사업들이 재반복. 그렇기 때문에 환경영향평가 제도에 대해서는 좀 제도적으로 개선돼야 되지 않겠나, 저 개인 입장.
환경영향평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의회가 좀 강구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 필요하다면 조례라도 개정해서 강화를 좀 시켜야 되겠다. 그리고요, 나름대로 열심히 하느라고 하고 있는데 심려를 끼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밖에 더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 조례 개정은 혹시 적극적인 의향이 있으세요?
아, 해야죠.
회의록 공개하도록 하는 거랑 심의위원을 꾸릴 때 인선위를 운영 거치도록 하는 방안이라든지 필요할 것.
그렇죠. 인선위원회라든지 반드시 이번에 할게요.
상황이 이렇지만 제주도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도의회 동의 절차를 둬 평가 절차가 더 까다롭고 공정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이 같은 심의 관련 청탁과 로비가 일부 도의원들만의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난 2002년부터 20년 가까이 제주에서 환경훼손 논란이 일었던 수많은 대규모 개발 사업이 도의회를 거쳐갔는데요. 2013년 단 한 차례를 제외하고 모두 도의회를 통과했습니다. 탐사K입니다.